그래도 주말만 운전하는데 잘해.
잘하네. 네.
다행이네 뭐.
응. 거의 뭐 일주일 동안 쉬다시피 하고.
너
일주일에 한 번씩 하는 거죠.
어,
<laughs>
다행이네. 너무 웃겨.
응.
아, 나 뒤 와이퍼가 움직인 것 같은데 방금. 나만 그래? 그런 빵빵거림에.
어, 차.
어, 차! 언니! 멈춰, 멈춰. 아니, 가요, 조심히.
어, 어, 나 너무 무섭다.
아니야, 나 봤는데 야, 내가 가는 시- 거 아니었어?
아, 그건 그런데 제가 저렇게 저 정도로 움직이면 누나가 빵을 하든 멈추든 둘 중 하나 선택하는 게 제일 좋아.
빵은 못해. 일로 가.
아, 나, 나 운전 초반이랑 비슷해.
와,
나도 맨날 운전해서, 어, 빵 해야 되는데, 입으로 빵!
어.
이러는 거.
빵은 못해.
나는 아무것도 모르고 놀랬잖아.
어, 됐어 엄마. 큰 큰일은 아니었어.
다 왔어요.
아니야, 나는 제대로 갔어.
아, 누- 아, 그건 그거는 맞는데
맞아, 언니 제대로 왔어요. 빵 했어야 되는데, 내가 눌러줄 거야.
아빠가 빵 해줬는데. <laughs> 저번에.
차 내려온다.
차 내려온다고?
응.
그럼 난 어떡해?
일단 가.
빨리 이쪽으로 먼저 들어가요.
아니, 아니, 어, 가.
응.
저, 이, 요런 데서는 저 거울을 유심히 봐야 돼.
이쪽 괜찮아요.
그래서 나 이 양방향 너무 무서워. 저
이쪽 들어가 볼래요?
여기 조그만 하니까 양방으로 됐지?
형 없는 것 같아. 잘못 들어왔어.
어,
거기, 어, 저기였구나.
저 뒤에 자리라고 하긴 애매해. 뒤에 그게 바퀴가 있는데.
어, 다시 나가, 저, 어, 후진으로 나가야지.
나 후진으로 나가야 되지.
후진 천천히 나가.
그래서 내가 그랬어. 후방 카메라 없으면 못 산다.
좀만 기다려요.
응, 못 산다고.
가. 그리고 핸들을 어느 쪽으로 끌, 끌 거야?
쟤 가고. 나 왼쪽으로 해서 해야 되잖아. 그치?
더 가서 꺾어도.
더 가야 되잖아.
왼쪽에 차가 멈춰있긴 한데, 지금 꺾어도 될 것 같은데?
꺾어요, 언니.
근데 반대로 꺾어야지.
반대로, 반대로.
왼쪽으로 꺾는다며.
어.
응.
더, 더, 더. 조금만 더.
한 번 더. 어,
됐어.
다 꺾고 나.
이 정적 뭐야? <laughs> 이 집중력들.
근데 또 올라가?
없어, 다리가.
어, 주차 자리가 없어서.
엄마, 나 너무 빨리 돌렸어. 골뱅이 그래서 너무 무서워.
좀 천천히 올라가세요.
쏘리.
뒤에 차 나오니까 저 안에 있겠네.
어, 자리 있지 않을까?
내가 먼저 가야지.
자리 있을 것 같아.
여기 있잖아.
어, 여기 있네. 그냥 넣고 싶은데 넣어.
오, 넓네.
응. 내가 잘 넣어볼게.
어, 저쪽이 진짜 넓다.
그래? 절로 가?
뻥뻥 뚫렸어.
절로 가?
<laughs> 저로 가, 저기
내 엘리베이터 타려면 저쪽으로 가야 돼.
응.
어, 진짜 많다.
장애인이다, 왼쪽.
장애인이래. 여기는 다 장애인 아니니?
아씨, 여기 이쪽에 있다.
여기도 있어. 괜찮아. 여기도 장애인이고 저 안쪽에 있나? 아, 여기 있다.
여기 될게.
여기 끝에 넣어. 그냥 여기 여기.
여기?
어, 왼쪽에.
응.
여기가 더 편하겠다.
장애인 자리가 많구만.
법규로 정해져 있어, 엄마. 지금?
응? 왜?
아니, 언니 스타일대로 넣어요.
어, 누나대로 해.
좀 앞으로 갈까? 괜찮아. 어머, 한 번 더 갔어야 되네. 쏘리.
이거 두 번째 칸에 넣을 거 아니에요?
응.
응. 음, 음, 오랜만에
왜 다들 긴장해?
<laughs> 텐션을 좀 느꼈어요. <laughs>
긴장하지 마, 다들. 왜 안 나오나 하고 있나 보다.
팽하 침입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.
편한 길 안내로 가지 그래요.
자리 있지 않을까?
자리 있을 수도 있어.
일단 목적지 어차피 가면은
여기도 내려갈 때 거울 있구나. 미안. 오, 무서워.
왜? 놀이기구 탄다 생각해.
아씨, 야, 놀이기구 탈,
너무 왼쪽으로 붙은 거 아니야? 누나 오른쪽으로 좀 가야 될 것 같은데?
놀이기구 탈 때 이렇게 조심 안 해도 되잖아.
이게 확실히 에스유브이니까 이게 높네.
팽하 침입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.
더 좋지?
아니, 안 보여, 나는 지금.
아, 그래?
밑에가. 나는 만약에 하면은 의자 많이 올려야 될 것 같아.
삼백 미터 앞 상동 지하차도 진입입니다.
어.
일, 이 차로를 이용하세요.
힘내라는 거 아니야?
돈 내야겠지.
무서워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어, 못 돌릴 것 같아.
이어서 칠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여기 괜찮은데.
안 되지?
사백 미터 앞
가.
가?
좀
시속 오십
그냥 이 상태로
풀어.
킬로미터
풀어.
풀어서, 어.
신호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풀어, 풀어, 풀어.
더 풀어요. 더.
그 다음에 꺾어.
됐어. 꺾어요.
오른쪽 보고.
이쪽에 더 풀어도 돼. 어.
P에 놓고. 안 되면 안전벨트 빼. 오, 팔 기네.
카드를 읽고 있습니다. 잠시 기다려 주십시오.
언니 좌회전 하기 어렵고, 어, 됐다.
카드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. 안녕히 가십시오.
카드 대출 있는데 내가 그냥 했어. 나 좀 더 감아서
아니요, 감지 말고 그냥.
아니, 감지 마.
그냥 가?
네.
이렇게?
어, 일단 가.
풀지도 말고?
응, 가요.
어.
좀만 이쪽으로 풀어도 될 것 같아.
그 다음에 이제 감아.
이제 다시 감아?
조금씩.
네, 이제 감아요.
어.
삼백 미터 앞 상동 지하차도 진입입니다.
아, 누나 잘못했네. 이거 옵션을 하나 더 넣을 걸 그랬다.
일, 이, 차로를 이용하세요.
Around view를?
어.
어, 이쪽으로.
아무도 나한테, 나한테, <laughs> 나한테 얘기 안 했어, 그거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나 얘기했는데 around around view는 있어야 있으면
이어서 칠십 미터 앞
그게
편하다고.
우회전입니다.
뭔지를 몰랐던.
확, 확 감아야 돼, 확.
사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
빡.
어, 됐어.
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잘했어.
그게 뭔지를 몰랐던 거지. 나 어디로 가, 핑수야?
어후, 그래.
어.
그냥 그냥 오른쪽으로 돌아.
어, 일로 가요, 언니.
어, 그냥 크게 돌면 되지.
삼백 미터 앞 상동 지하차도 진입입니다. 일, 이.
됐어. 오케이.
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
괜찮아. 잘하고 있어요, 언니.
긴장해서 배고픈 게 없어졌어.
<laughs> 나도 지금 안 배고파.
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
좋은 거 아니야?
괜찮을 것 같아.
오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와, 옛날 아웃백이다, 완전.
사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
이 층인데?
응.
단속 구간입니다.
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이십
경차 자리.
여기 자리 있다.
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나 여기 그냥 돼?
네, 돼요. 딴 데 가지 말고.
경차 자리야? 저건가?
아니 아니 아니. 여기 여기는 돼.
아니, 여기, 여기.
여기는. 어. 저기 충분해. 자, 더 더 더 가. 네, 알려줄게. 더 가. 더.
쭉 가도 돼요.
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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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봐. 아니, 더.
아직 너무 많이 남았어.
더 가요.
<laughs>
더. 스탑. 그다음 왼쪽으로 다 가봐. 다. 그다음 쭉 가.
아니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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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가.
일로 빼? 일로 돌려?
오른쪽. 그지? 왼쪽으로,
이제 돌려?
네, 왼쪽으로.
왼쪽으로 확 꺾어.
왼쪽 보면서
응.
아씨, 여기서 또?
여기서 좀 오른쪽으로 간 다음에 왼쪽으로 바꿔.
이제
아,
됐어, 이제 왼쪽.
확 여기 뭐야? 나간다 아니야?
아니야, 거기 들어오는데요.
아이고.
그래서 여기서 후진기어 넣고 좀 앞으로, 아, 그냥 지금 넣어도 돼. 반대쪽으로 오른쪽으로 돌려. 스탑. 그 다음에 왼쪽으로 확 가봐.
옆에 보고 가요 언니?
아, 옆엔 괜찮은데 앞에가.
앞에 내가 봐줄게.
안다.
안다요. 가도 돼요.
여기야?
아니, 여기는 나가는 길이 없잖아.
일로 가?
어, 이쪽으로.
한 번 더 쭉 크게 돌아.
응, 안 갔구나. 미안.
출구.
에어컨 좀 켜줄래?
여기 저 끝까지야? 여기야? 여기야?
네.
어, 여기서 돌아가.
너무 옆에 붙어서 돌지 마요, 언니. <laughs> 불안해, 옆에 차.
옆엔 봤어.
팽하 치맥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.
야, 너 좀 닥쳐.
어디까지? 저 끝까지지?
끝까지 가요.
아, 주차장에서 이렇게 나가기가 힘들어서.
에어컨 나오는 건가?
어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누나 거도 통풍 시트 돼?
응.
정아, 통풍 시트 켜줘봐.
어, 여기 있다.
온열 시트 말고 통풍 시트 켜.
어.
온열,
어.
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
이건가? 어, 이거다.
<laughs> 온열 너무 웃기다.
덥다. 누나 먼저 가면 돼.
<laughs> 온열에 빵 터졌네.
마스크 끼고 있어야 돼, 나도.
어머, 감사합니다.
오, 차가운 바람이 막 나와, 오빠.
시원하지?
어, 언니 지금이에요. 후딱 가요. 저기 직진이야, 계속.
응, 시원하. 어? 왜 좌회전 아니야?
거짓말하네.
우회전 아니야?
좌회전, 우회전 하라는데?
아, 그러네.
우회전에서 직진.
<laughs> 나 이 사이 맞지?
직진만 봤어. 요 사이로 가는데.
아니, 너무 자연스럽게 우회전이 표시되어 있는데.
여기 맞아?
맞아, 맞아. 아까 온 길이 이쪽 길이야.
음.
아, 너무 직진하래.